하나, 둘, 네.
예, 현판 제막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장, 사회자의 구령에 맞추어 하나, 둘, 셋 하면 줄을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모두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내빈분들께서는 모두 현판 양옆으로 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렬로 그냥 가까이 서주시면 되시고요. 예. 네, 마찬가지로 예, 조금 더 뒤쪽으로 벽 쪽으로 그냥 쭉 가셔도 괜찮습니다. 예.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네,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네.
서구, 행복한 서구, 함께하는 서구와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는 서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시는 이재현 서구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도시과장 김창원입니다. 악취 미세먼지 통합관제센터 개소에 따른 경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통합관제센터는 이재현 서구청장님께서 취임 당시부터 미세먼지와 악취 등 환경 문제를 해결해 서구의 가치를 두 배로 높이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추진된 사업입니다. 인천 서구는 잘 아시다시피 악취, 미세먼지 등 환경과 관련한 민원이 전국에서 가장 많이 발생해 왔으며, 이러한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악취와 대기 오염을 실시간 측정 감시 및 오염원을 추적과 추정할 수 있는 통합관제센터를 이천십구 년 팔월에 착수, 십이월에 준공하게 되었습니다. 통합관제센터는 수도권 매립지 특별회계 구억 원을 확보하여 실시간 악취 측정 시스템 및 시료 자동 채취 장치를 추가로 설치하였으며, 지상 측정 시스템 및 대기 악취 확산 모델링과 특히 전국 최초로 방지시설 가동 여부 확인을 위한 전력 사용 원격 감시 시스템을 도입하였습니다.